나에 대한 기록이 별로 없는 이영호다. 출생도 기록도 제대로 남아있지 않았다. 단 한 장의 사진 빼곤 말이다. 하지만 나는 총을 든 독립군을 숨겼고 굶주린 그들에게 밥을 건넸다. 1920년대 초 봉오동과 청산리의 총성이 만주에서 울려 퍼질 때 그 총 뒤에는 나와 같이 이름 없는 조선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 나는 함경남도 삼수군 병풍동이라는 작은 마을에 살았다. 독립군을 돕다가 1922년 1월 10일 일본 경찰에게 붙잡혔고 그날로 돌아오지 못했다. 나는 영웅이 아니다. 다만 조국이 쓰러지지 않게 내 삶을 바쳤을 뿐이다. 독립된 곳에서 살고 있는 그대들은 기억하라. 역사는 나를 잊었지만 나는 결코 내가 한 일에 후회는 없다. 나를 기억해달라고는 하지 않겠다. 다만 미래 다 지난 일이라고. 일본을 용서하자는 자가 나타난다면 용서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그들의 만행을 기억하는 일이고, 그런 말을 하는 자들로 또다시 나라가 위태롭게 되는 일을 막아달라는 당부이다.